지난화의 블던.
별의 호흡 제1형, 잔얼효성.
진짜 그렇게 생각했나? 유감인데. 혈기술, 목매지간혈.
그래, 그때 동상을 상대한 뒤에 옥규와 맞춰봤던 호흡.
블던 형, 최대한 호흡을 맞춰볼게. 바람의 호흡 제4형, 상승사절남 대성!
뭐냐, 이 느려터진 호흡은. 혈기술, 터지는 혈.
젠장, 주변에 퍼져있는 혈기술. 여기에 살짝이라도 닿으면 터지는 거다. 형, 나 빠르게 움직일 수가 없어! 상승사절남 대성은 이런 상태에서는 쓸 수 없어.
지금은 쓸 수 없다는 건가?
뭐, 대단한 거라도 보여줄 것처럼 얘기하더니 겨우 이 정도가 단가? 용의 호흡이든 뭐든 역시 인간들은 별거 없네. 혈기술, 폭식!
일단 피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이 혈기술 분명히 어딘가 제약이 있을 거야. 저 상현 혈기술을 다양하게 쓰고 있어. 그리고 하연한테 혈기술을 줄 수 있다는 건 본인도 다른 혈기술을 가져올 수 있다는 뜻일 테니까 분명히 약점이 존재할 거야. 그 약점을 파악할 때까지 최대한 버텨봐.
그래,
뭘 그렇게 쫑알거리고 있지? 겨우 인간 두 명 따위가 이 몸을 어떻게 이긴다는 거냐? 빨리 내 먹이나 되라. 혈기술, 폭식!
어째서 계속 폭식만 쓰고 있는 거지? 어째서.
우리가 호흡을 연속으로 쓰지 못했던 것처럼 저 혈기놈도 혈기술을 연속해서 쓰기 힘든 게 아닐까? 그런 거 외에는 딱히 설명되는 게 없어.
듣고 보니 맞는 말이다. 그래, 그럼 한 번 더 저 혈기술을 썼을 때가 기회야.
알겠어.
마침 떠다니는 피들이 사라졌다. 지금이야, 옥규야! 대성을 한 번 더 써줘!
좋아, 간다. 바람의 호흡 제4형, 개량형, 상승사절남 대성!
또 똑같은 수냐. 혈기술, 터지는 혈.
지금이다. 용의 호흡 제2형 용춤!
뭐야? 저 녀석, 흩어지는 피들을 모두 베어내고 있잖아. 저런 섬세한 검술이 가능했던 거냐?
옥규야, 지금이야!
바람의 호흡 제4형, 개량형, 상승사절남 대성!
용의 호흡 제5형 월용섬 연격!
내가 상현의 혈귀인 내가 이렇게 쉽게 패인다고? 정말인가? 난 원래부터 모든 기술들을 다룰 수 있었다고. 인간 시절에는 검술, 도술, 주술, 궁술, 문학까지 모든 걸 배웠다.
혈기가 늘어나면 모든 혈기술을 내 것으로 만들겠다고 다짐했었는데
그렇게 막 아무거나 조금씩 해본다고 해서 너의 견문이 넓어지는 게 아니란다. 한 가지라도 좋으니 조금이라도 깊게 파볼 수는 없는 거니.
뭐야? 뭐라는 거야? 난 들리지 않았어.
아, 끝났다.
나는 들리지 않았어.
상승사슬람 대성을 한 번만 쓰는 것도 힘든데 이렇게 연속으로 쓰는 건 역시 무리가 있어. 아!
역시 나도 길게는 싸울 수 없던 건가? 아, 눈앞이 어지럽다. 야, 옥규야, 너 거기서 쓰러지면 안...
아이고, 이게 무슨 일이야? 마을이 엉망이 됐잖아. 이 녀석들은 왜 이래 여기에 쓰러져 있는 거야? 뭐야? 몸 상태가 다들 좋지 않은데? 아휴, 얼른 데려가서 치료라도 해야 되겠어.
여기는...
어, 일어났는가? 도대체 우리 마을에서 무슨 일이 있었던 거냐?
여섯 번째 상현에 혈귀가 쳐들어왔었어요.
뭐야? 그게 사실이야?
네.
아, 도대체 어떻게 이 마을의 위치를 알아내고 이 마을에 들어온 거지? 이 마을은 등꽃나무와 목조화로 가득했을 텐데.
목매지간혈.
뭐?
그놈은 사람에게 일종의 최면을 거는 혈기술을 쓰는 놈이었어요. 아마 마을 사람들 중 누군가가 그 혈기술에 걸려서 그랬을 거예요.
하지만 우리 마을 사람들은 지금 검의 무덤에 있을 텐데. 아, 설마 검수야? 네, 검수를 찾아오지. 잠시만 기다리고 있거라.
아, 네.
검수야! 검수야!
아, 형님. 저 이게 어떻게 된 일이에요?
검수야, 너 손이...
손이 너무 아파요.
설마 최면에 걸려서 맨손으로 이곳에 들어오는 길을 텄다고? 어떻게 이리 잔인할 수가. 나쁜 혈귀놈들.
형님.
검수야, 아무 말도 하지 마라. 일단 손을 치료해 줄 테니 얼른 쉬고 있어. 자, 가자, 검수야.
네.
역시 블던, 내 말대로 최면에 걸린 것은 내 동생인 검수였네.
그랬군요.
그 혈귀놈은 어떻게 됐어?
잡았습니다.
그래, 알겠다. 블던, 너 검은 어떻게 됐지?
네? 검은 바로 여기. 어?
그래, 역시 검날이 버틸 수 없구나. 이 검을 받아라.
어? 이 검은...
너의 새로운 일륜도다. 용의 마을에 남아있던 보석과 흑철석을 합쳐 만든 어느 검보다 용의 호흡을 쓰기 적절한 검이지. 아마 내가 진짜 용의 호흡 계승자라면 정말 진한 보라색으로 빛나게 될 것이다.
네.
역시 유일하게 남아있는 용의 호흡 계승자구나. 진 보랏빛을 죽기 전에 볼 수 있다니. 진기한 광경이구나.
블던요?
어? 옥규야? 일어났다.
어,
어? 다솔님! 다솔님까지 일어났어.
다들 괜찮은가?
뭐야? 따따는?
어? 그러네? 정신 없어서 눈치채지 못했는데, 동희님, 혹시 따따는 어디 갔어요?
따따? 먼저 떠난 거 아니었나? 쓰러져 있던 사람들은 너희 세 명뿐이었어.
네?
네?
이쪽인가? 확실히 상현의 혈귀가 살고 있을 것 같은 분위기네. 이 검은 연기들 보통 숲에서 있을 만한 현상은 아니지. 일단 들어가 보자. 뭐야, 이 장소는 인위적으로 만들어진 장소 같다. 들어가 보자. 여기 있는 것들은 뼈? 모양을 보니 사람의 두개골이다. 이런 짓을 하는 놈들은 혈귀밖에 없을 테니까 분명하다. 그리고 아까부터 느껴지는 이 시체 썩는 역겨운 냄새들. 어? 잠깐. 이건 별의 호흡 계승자의 검인데? 설마 아니겠지만 혹시 모르는 거니까 애들한테 서신 정도는 써놔야겠군. 무슨 일이 없어야 될 텐데. 일단 더 둘러봐야겠어.
도대체 그게 무슨... 그럼 따따는 지금 어디 간 거야?
다솔님, 따따가 쓰러지자마자 정신을 잃으신 거예요?
근데 도대체 이게 무슨 일이지? 목매지간열에 걸려본 내가 제일 잘 알아. 분명히 의식을 잃었어야 해. 아니, 잃었어.
뭐야? 서신지?
야, 블던이 많이 바쁘냐? 여섯 번째 상현의 흔적을 쫓아 햇무리 마을 근처의 검은 숲에 도달했다. 그 숲은 적어도 상현의 혈귀가 살고 있을 것 같았는데 말이지. 숲 안에 거처에서 별의 호흡 검사의 일륜도를 발견했어. 설마 하는데 아니지? 그래도 혹시나 해서 일단 서신 남겨놓는다.
뭐야, 다솔님, 혹시 별의 호흡 계승자가 따따 말고 또 있나요?
내가 직접 만든 호흡이야. 그리고 내 제자는 따따 말고는 없지.
그럼 지금 당장 따따를 구하러 가야 돼요. 풍우님의 서신이에요. 별의 호흡 검사의 일륜도를 발견했다고 하는데요?
뭐? 그럴 리가 없어. 이 주술을 사용하면. 뭐야, 부적도 찢겨있잖아. 젠장. 그래서 난 귀살대원이 되는 걸 반대했다고. 그렇게 본인 본능 못 가누면서 내가 반드시 찾겠어. 블던아, 이거 받아.
네? 네?
나중에 필요할 때가 있을 테니까 너도 갖고 있도록 해.
네? 이게 뭔데요?
전이 주술서. 한 번밖에 못 쓰니까 주의해서 써. 난 가봐야겠어. 주술식 전이!
뭐야, 어디 가세요?
아, 형, 일단 다솔님은 놔두고 우리끼리라도 서신지에 적힌 장소에 찾아가 보자.
아, 그래. 지금 당장 가봐야겠어.
블던아, 이거 하나 주의해라. 내가 만들어준 그 일륜도는 이제 한 자루밖에 없는 거다. 더 이상은 만들 수 있는 재료가 없으니까 소중하게 다뤄주거라. 그 검이 너의 호흡을 좀 더 강하게 만들어줄 거다.
네, 알겠습니다. 그럼 먼저 가보겠습니다.
신세 많이 졌습니다.
그래, 부디 모든 혈귀들을 멸해줘라.
가자, 오케야. 용의 호흡이든 뭐든 인간들은 별거 없네.
킥킥.
그럼
그럼 나도 이제 간다. 별기술 퍽쉐.
혹시 킥킥.
와우, 외국인이 돼버렸네?
<laughs>
<laughs> 하, 끝났다.
나는 아, 여기서 핸드폰을 보면 어떡해.
아, 매너모드 좀 해요!
주술식 전이! 아, 이거 풍소리인데?
자, 여기서 시점 바꿀게요.
<laughs> 이게 좀 깊해.
시점 바꿀게요. 괜찮아.
오케이, 오케이.